안녕하세요. 새가족팀에서 리더와 긍정을 맡고 있는 고지라고 합니다. 긍정 파워로 새가족을 긍정적으로 섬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가족팀에서 따뜻함을 맡고 있는 재하은입니다. 새가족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에서 새가족부 젊음을 담당하고 있는 백승현이라고 합니다. 젊은 청년들 다 제게 맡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새가족부에서 활력을 맡고 있는 김진원이라고 합니다. 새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쵸?
됐다.
됐나?